안녕하세요. 네, 오늘은 저번 시간에 이어서 어, 스트레칭 두 번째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. 나머지 두 가지 스트레칭법을 알려드릴게요. <laughs> 자, 그러면 세 번째, 핑고파고 쭉쭉팔. 자, 이거는 저희 매장에 있는 플로드지를 이용할 건데요. 왜 핑고파고 쭉쭉팔이냐면
파란 고를까 핑크 고를까 파란 고를까
파란 고를까 핑크 고를까 파란 고를까 핑크 고를까 그래서 핑고파고 쭉쭉팔인데요. 자, 그럼 어떻게 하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. 자, 저는 파란색.
안젤라는 핑크색.
<laughs> 자, 먼저 어, 플로드지의 양 끝을 손으로 잡고 위로 쭉 펴니다. 펴고 살짝 뒤로 넘겨서 이걸 아래로 쭉 이렇게 당겨주는데, 이때 날개뼈가, 날개죽지가 접힌다는 <laughs> 생각으로, 생각으로 최대한 아래쪽으로 이렇게 쭉 내려주고 다시 올렸다가 쭉 내려주고 이런 식으로 반복해주면은 굽은 어깨가 펴지면서 굉장히 시원해집니다.
어, 힘든데?
이렇게 매장에 있는 플로드지를 이용해서 어, 운동을 이용해서 어, 운동을 활용해서 할 수 있습니다.
있습니다.
네. 끝!
<laughs> 점장 이거 응용 방법은 없나요? <laughs> 근데 만약에 이렇게 할 것 같지 않아요?
아, 아, 네.
<laughs> 네.
이렇게 쭉 펴고 오른쪽으로 했다가 다시 올리고 왼쪽으로 했다가 다시 올리고 하면 옆구리가 쫙쫙 늘어나서 굉장히 시원해집니다.
끝!
끝! 자, 그리고 네 번째, 나를 봐요 목가팔. 자, 이거는 어떻게 하더라?
이렇게. 아, 이거다, 이거, 이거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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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<laughs> 죄송합니다.
깍지를 낍니다. 깍지를 끼고 여기에 목 뒤쪽을 이렇게 잡고 목을 최대한 이렇게 손을 이용해서 쭉 내려줍니다. 여기 목 뒤가 당길 정도로 쭉 내려주고, 그리고 손으로 여기 머리 튀어나온 부분을 <laughs>
옆면이라고.
아, 이렇게 사선으로 아래로 쭉 당겨줍니다.
<laughs> 네.
그러면은 여기 승모근 쪽이 쫙 늘어나면서 굉장히 시원합니다. 목을 풀어주면은 승모근과 어, 등까지 해서 쫙 늘어나면서 굉장히 시원해집니다. 자, 이상으로 네 가지 스트레칭법을 아, 알아봤고요. 그리고 중요한 점은 <laughs> 스트레칭 후에는 어, 작업대를 깨끗하게 닦아줍니다.
저는 여기. <laughs> 네. 네.
자, 이상으로 어, 플로리스트들이 틈틈이 하는 스트레칭법이었고요. 그럼 우리는 이만 나마스떼.
나마스떼. 감사합니다.